음, 계속해서 육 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림은 질산은 수용액에, 질산은 수용액이다. 수용액이라고 했으니까, 수용액이라 했으니까 질산은이 녹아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질산은 수용액에 누가 있냐면 은 이온도 있고요. 질산 이온도 있는 거예요. 그 중에 특히 은 이온이 있는 것이고, 구리줄이라고 하는 건 구리 금속입니다. 자, 둘이 만나면 반응성, 구리하고 은의 반응성 기억해두자. 금속 구리가 반응성이 더 커요. 반응성이 더 크면, 이건 그림 잘 나오는 실험이니까, 구리의 반응성이 더 크면 구리는 전자를 잃어서 이렇게 이 플러스가 되고요. 이때 나오는 전자 두 개를 은 이온이 받아서 이제 은 이온은 은으로 석출되는 거예요. 그럼 구리는 전자 잃었으니까 뭐가 된 거예요? 산화가 되는 것이고, 은은 전자를 받았으니까 뭐가 될까요? 환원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구리는 전자 두 개를 내어놓는 거죠. 전자 두 개를 내어놓고, 그때 은도 그러면 은 몇 개가? 두 개가 환원되는 거죠. 전자를, 구리가 내놓은 전자를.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게 여기서 일어나는 거죠. 그럼 여기에 뭐가 달라붙겠어요? 은이 달라붙는 것이고, 요 수용액 속에는 이제 뭐가 나왔다? 구리 이온이 녹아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때 은 이온은 전자를 받았으니까 환원되는 것이고요. 수용액의 은 이온수, 은, 은이 여기서 석출돼서 사라지니까 은 이온수는 감소하겠죠. 자, 푸른색을 띈다. 시간이 지나면 구리 이온 때문에 푸른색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구리 이온 자체는 푸른색입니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되겠어요. 자, 칠 번도 마찬가지인데요. 황산구리, 푸른색의 황산구리 뭐래요? 수용액. 자, 그럼 수용액이라는 것은 구리 이온과 황산 이온이 같이 있는 거예요. 자, 구리 이온이 있네. 자, 그러면 이 수용액의 색깔은 무슨 색이다? 푸른색이다. 그래서 푸른색이라고 한 거죠. 푸른색의 황산구리 이온, 누구 때문에? 구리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마그네슘 판을 넣었어요. 마그네슘 금속이 들어갔다는 거죠. 자, 그랬더니 이렇게 바뀌었대요. 바뀌었다는 건 뭐냐면 마그네슘이 형님이고 구리가 동생이라는 거예요. 마그네슘이 이온으로 녹아 나오면서 산화된다. 전자 몇 개 내놓을까요? 이 플러스 됐으니까 전자를 두 개를 내놓죠. 그러면 구리 이온은 이 전자 두 개를 받아서 뭐가 되는 거예요? 환원이 되니까 여기엔 누가 달라붙어요? 구리가 달라붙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마그네슘 이온이 녹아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그네슘은 산화되고 구리 이온은 환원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마그네슘은 산화된다. 맞죠? 그 다음에 구리 이온이 환원되었죠.
황산 이온수는 황산은 반응하지 않으니까 변하지 않고요. 푸른색은 구리 이온이 사라지잖아요. 구리 이온이 점점 전자를 받아서 구리로 가니까 푸른색이 점점 사라지겠죠. 맞죠? 수용액의 마그네슘 이온수, 마그네슘 녹아 나오니까 마그네슘 이온수는 어떻게 되겠어? 증가해야 되겠죠? 답은 오 번. 자, 팔 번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염산에다가 아연판을 넣었대요. 자, 염산이라는 것은 H 플러스 이온이 있는 거죠. 여기다가 아연판을 넣었다는 거예요. 그럼 아연이 형님이에요. 자, 모른다 하더라도요, 반응이 일어나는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아연이 녹아 나오잖아요. 그럼 아연이 녹아 나오면서 전자를 몇 개 내놓겠어요? 두 개 내놓겠죠. 자, 그럼 아연은 여기서 무슨 반응이 일어난 걸까요? 아연은 아연 이온으로 녹아 나오면서 전자를 두 개 내놨네? 뭐가 되었다? 아, 아연은 산화되었구나. 자, 그럼 이 전자 두 개를 누가 먹어요? 바로 수소 이온이 먹는다 그랬죠? 수소 이온이 이렇게 먹어서 계속 기체로 날아가는 거죠. 그럼 두 개의 수소 이온이 아연이 내놓은 이 전자 두 개를 먹고 저는 감사합니다. 기체가 돼서 날아갈게요. 이러면서 에이치 투 기체가 돼서 날아가는 거죠. 자, 이 반응은 전자를 얻었으니까 환원되었다. 자, 산화된 건 누구다? 제트엔. 환원된 건 H 플러스. 자, 수소 이온은 환원이죠. 수용액의 양이온수. 자, 양이온이 제트엔이 한 개가 사라지면, 제트엔이 한 개가 없어지면 수소 이온 두 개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제트엔이 이온이 하나 나오면 수소는 두 개가 사라지니까 이온수는 점점 감소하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아연판의 질량, 아연판이 녹아 나오니까 아연판의 질량은 감소하는 겁니다. 답은 이 번. 자, 이때 이제 지구와 생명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 아까 했었죠. 세 가지 있었죠. 우리 뭐뭐 했었어요? 첫 번째, 식물의 광합성과 호흡. 광합성을 통해서 산소기체가 나와서 이 산소기체를 이용하는 생물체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 대기의 성분이 바뀌었다라고 했고, 두 번째 뭐 했습니까? 화석연료. 화석연료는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졌다고 그랬죠. 자, 얘들을 산소와 결합하면서 많은 열이 발생한다. 우리가 이걸 이용하고 있었고, 자, 세 번째로 철에 이용했었죠. 네, 에프이 투 오 쓰리라고 하는 이 철광석을 우리가 일산화탄소와 반응시켜서 철을 환원시켜서 얻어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광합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광합성은 산소가 관여하죠. 이때 산소가 나와서 오존층을 만들었다고 했고요. 광합성하는 생물이 출현한 이후 대기 조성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런 생물들이 출현하면서 대기 조성이 많이 바뀌게 된 거죠. 광합성하는 생물들이 등장하면서요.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십 번. 자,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두 가지 반응이다. 자, 첫 번째는 물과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가 물이네요. 그래서 뭘 만들었어? 포도당을 만들었네요. 포도당을. 자, 이 반응은 바로 뭐다? 아, 광합성이구나.
나는요, 이렇게 만들어진 포도당을 다시 분해해서 만들었으니까 이 반응은 광합성의 반대인 뭐다? 아, 호흡이구나. 네. 광합성을 할 때는 빛 에너지를 흡수하고 호흡이 일어날 때는 오히려 에너지를 방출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방출된 에너지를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자, 광합성은 가다. 그렇죠. 그 다음 니은. 가에서 이산화탄소는 환원된다. 자, 가에서 이산화탄소를 볼까요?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가면서 포도당으로 만들어졌어요. 산소 열두 개가 산소 여섯 개가 됐으니까 산소가 감소했죠. 자, 환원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맞다. 나에서 포도당은 산화된다. 예, 포도당 탄소가 있는데 탄소 개수가 여섯 개에서 열두 개로 산소가 늘었으니까 산화되었죠. 자, 조심해서 기억해 주면 되겠어요. 답은 오 번입니다. 수고했어요.